안녕하세요, 만왕입니다. 댓글을 보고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병수님께서 어, 지적해 주신 거 보고 저 깜짝 놀랐어요. 네, 정말로. 아, 정말 열심히 잘 봐주시고 그러는구나 싶어서 진짜 깜짝 놀랐는데요. 우선 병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 보시면 어, 오삼계랑 제갈량이랑 정치가 사성, 삼성 똑같은데 왜 제갈량이 오삼계보다 뒤처지냐 라고 물어보셨잖아요. 어, 저 깜짝 놀랐어요. 저 그냥 계산하고 이렇게 쉽게 넘어갔었는데 물어보셔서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 이제 어, 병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선 제갈량이 칠십오 퍼센트 돌파 스킬을 갖고 있잖아요. 그리고 음, 이 단계 스킬을 찍으면 오십 퍼센트, 그러니까 총 합이 백이십오 퍼센트잖아요. 음, 그리고 미녀 스킬도 끝까지 찍으면 이백오십 레벨 끝까지 찍으면 백이십오 퍼센트 똑같거든요. 똑같은데 왜 차이가 나냐 이렇게 물어보셨잖아요. 왜 제갈량이 똑같은 조건인데 뒤처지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. 아, 저 순간 당황했어요, 사실. 근데 보니까 오삼계한테는 미녀가 있잖아요. 근데 미녀 스킬이 세 개예요. 그러니까 정치를 밀어줄 수 있는 오삼계 그 미녀 스킬, 그 진원원이 갖고 있는 그 미녀 스킬이 우선 퍼센트를 올려줘, 올려주는 스킬 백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려주는 게 있고, 일 단계, 이 단계에서 또 밀어주거든요. 그래서 그 점수가 끝까지 찍으면 십오만 점이 추가돼요. 그래서 조금 진짜 티끌만큼 오삼계가 조금 더 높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설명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곽가랑 제갈량이 같은 선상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, 왜 곽가가 높다고 했냐 라고 말씀하셨잖아요. 아, 제가 설명이 좀 부족했어요. 곽가가 요번에 그냥 오리지널 곽가가 아니라 그 코스튬 곽가 있잖아요. 코스튬 곽가를 말씀드린 거였거든요. 코스튬 곽가가 칠십오 퍼센트에 또 이제 두 번째 스킬 오십 퍼센트, 그리고 세 번째 스킬이 개방됐어요. 코스튬 그 업그레이드 하면서 세 번째 스킬이 개방됐는데 그 세 번째 돌파 스킬이 총 이십 레벨이 끝이에요. 그러니까 오 퍼센트씩 백 퍼센트까지 올라가거든요. 그러니까 엄청나죠. 네, 그래서 급상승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, 순위가. 음, 근데 현재 상태에서 뭐 무력이 저렇게 좋은데 정치로 갈 리는 없고요. 현실적으로는 위충현을 키우는 게 <laughs> 역시 정치는 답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뭐 고구로 막 돈을 엄청 들여서 요번에 코스튬 낸 고구로 정치를 민다는 건 잘 모르겠어요. 별이 하나 적어서 아무리 그 돌파 스킬이 많이 올라갔지만 좀 찍기 좀 그렇지 않아요? <laughs> 하여튼 정말 이렇게 열심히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에 또 궁금하거나 지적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